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화인 건설화재 분쟁연구원 김해동 본부장입니다. 오늘은 계절별 화재 예방 수칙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끊임없는 화재 사고가 각 계절에 따라 상황과 조건에 따라 미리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화재에 대하여 평상시 경각심만 갖는다면 위험한 상황이 일어날 확률을 최대한 절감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평상시 주변을 미리 확인 점검하시고 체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또한 화재 발생 빈도를 계절별로 분석해보면 겨울철 37%, 봄 27%, 여름 22%, 가을 14%로 사계절 중 특히 겨울철, 봄철 화재에 더욱 조심하여야 하겠습니다. 먼저 봄철 화재 사고 예방 수칙입니다. 따뜻한 기온과 강한 바람, 낮은 습도로 인해 야외 화재가 많이 발생하는 계절이지만 실내 화재 또한 동일한 조건의 영향을 받습니다. 늘 사용하는 가스불이지만 건조한 대기로 화재가 쉽게 발생할 수 있으니 작은 불씨까지 다시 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흡연자의 경우 꺼진 불도 두 번, 세 번 확인하는 습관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다음은 여름철 화재 사고 예방 수칙입니다. 여름철 가장 큰 화재의 원인은 바로 냉방기기입니다. 다른 계절에 비해서 전기 화재가 많이 발생하는 데는 무더운 날씨 때문에 높아지는 에어컨과 선풍기 사용량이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지난해 사용 후 방치되어 있던 냉방기기들이 먼지가 쌓이면 과열이 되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화재의 주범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보다 안전한 사용을 위해 사용 전 청소는 물론 주기적인 청소와 안전점검은 필수입니다. 또한 에어컨 같은 경우 실외기 합선으로 인한 사고에 노출되기 쉽기 때문에 전문가를 통한 점검 관리를 반드시 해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가을철 화재 사고 예방 수칙입니다. 지나간 여름 사용했던 냉방기기를 정리하고 겨울철 사용할 전열기기를 꺼내기 전에 작은 먼지들이 모여 발화의 씨앗이 될 수 있으므로 오래된 전기 배선이나 문어발 전기 콘센트에 쌓여있는 먼지를 미리 제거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사용하지 않는 콘센트를 미리 뽑는 습관을 들여 위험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겨울철 화재 사고 예방 수칙입니다. 겨울철 실내 화재 발생 원인 중 9할을 차지하는 난방기구입니다. 추운 겨울 뗄래야 뗄 수 없는 필수품이지만 그만큼 더욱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난방기구 주위에는 가연성 소재나 종이류처럼 발화에 취약한 물건들을 배치하지 말아야 하며, 특히 라텍스나 일반 스프링, 메모리폼 매트리스의 경우 전기 매트와 절대로 함께 사용하지 말아야 하며, 사용하는 매트리스가 난연 소재인지 반드시 확인하시는 등 침실 화재 예방에도 더욱 신경 쓰셔야 합니다. 안전하고 따뜻한 우리 집은 다른 누가 만들어주고 지켜주는 것이 아닌 일상에서 실천하는 사소한 습관과 철저한 예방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저희 법무법인 화인 건설화재 보험금 분쟁연구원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화재 예방을 위하여 적극 노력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화재로 인한 억울한 사례가 발생한 경우에는 전국 어디든지 즉시 출동하여 고객과 함께 화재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